X, Y가 주어져 있고요. 값 계산하는 거죠. 어, 그냥 뭐 제곱근 계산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대로 해주면 돼요. 더하기 문제 해볼까요? 자, X랑 Y랑 더하면 어떻게 된다? 그렇지. 분모 똑같으니까 유리화시키지 말고 그냥 더해주세요. 더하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없어지니까 루트 육분의 이 루트 오 되겠다. 그죠? 루트 육분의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오에서 이 루트 오 되겠죠? 자, 빼주자. 빼주면 어떻게 되죠? 루트 육 분모 똑같으니까 빼주고 마이너스 해야 되겠죠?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이 되니까 요번에 루트 오가 없어지고 루트 육분의 이죠? 루트 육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다. 자, 그러면 우리 구하는 거는 어떻게 된다? 그렇지. x 더하기 y 루트 육분의 이 루트 오, 삼 곱하기 루트 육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? 어떻게? 분수니까 분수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육씩 루트 육씩 곱해주자. 자, 루트 육 곱해주면 약분해서 얼마? 그렇지, 육 루트 이 되고 약분해서 이 루트 오 되고 유리화시켜서 써주면 되겠지 이제? 음, 그렇게 해서 루트 이 곱하고 루트 이 곱하고 분모는 얼마야? 그렇지, 십이분의 이 루트 십 약분해서 육분의 루트 십. 요게 우리가 찾는 답이 되는 거야. 알겠지?